안녕하십니까, 큐핏입니다. 오늘은 토탈 하는 날인데요. 어제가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어제가 크리스마스였지만 또 박스에서 이 분위기 한번 내기 위해서 제가 좀 산타복을 하나 사왔는데요. 이거 입고 해야 되나? 오늘 입고 토탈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제 영환이가 없어가지고 외롭게 혼자 해야 돼요.
무슨 소리야? 영환이 안 하지 지금 2달 됐어요 지금.
그래?
OPD 버려야 돼 지금. 맨날 뭐 집에서 뭐하냐 배그한다 그러고 씨. 아씨 짜증나. 언박싱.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산 어떻게 되냐? <laughs> 이거 어떻게 차? 아, 숨 막혀. 숨이 안 쉬어지는데? 허허허. 잠깐 모자 써야겠다. 아, 이게 털이 엄청 들어오네 입에. 숨을 못 쉬겠어. 좀 이따 풀필드 오면 분장해보겠습니다.
아니다. 다이소에서 산.
이게 코가 막혀. 이것 때문에 코로 숨을 못 쉬어. 선물 없다.
형이 샀어요? 컨텐츠를
이게 찍찍이 없나 보네.
무섭다 진짜.
호호호호. 오늘은 토탈 한번 재보겠습니다. 나 못 따라다니겠는데? 부끄러워서? 이거 부끄러워서 못 따라다니겠는데?
유튜버가 부끄러워하면 어떻게 막 문규 형이 그렇게 완전 관종 스타일은 아니야.
기억해야겠어.
저는 320.
아직 아직.
근데 요새 달리기 했더니 골반이 더 나와.
이번에 또 그 여파 있습니까? 크리스마스 런?
Follow follow me 호호호.
진짜 어색하다.
연기를 못해, 연기를.
호호호호호호호. 아, 수염 쓰고?
형 준비 과정이 너무 오래 걸려.
호호호.
아, 근데 집에서 혼자 치킨 시켜 먹었다는 소문 있던데?
호호.
아, 근데
어야! 어야! 야, 잠깐만. 이거 무게 다른 거 같은데 아닌가? 오야!
화이팅.
골반이 안 보이잖아 이거. 으야! 으야! 어우! 호호호호호호. 왜 이래?
나 아파 또.
아프면 싹 나와라. <laughs>
미쳤다. 김밥? 혹시 언니가 그 싼 그 김 없어가지고 그거 했다는 그거? 근데 이거 먹으면 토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예 제가 그래요?
제 인트로 야무지게 찍어놨습니다.
아 뭐야 홍기업 진짜 리얼 홍이잖아. 찍었어요?
아, 형도 아까 홍이었어.
아니 넌 어디 갔어?
빨간 후드를 벗었어 지금 형이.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약간 더럽네요. 크리스마스는 하루 지났지만 크리스마스인 척 짜란! 이거 쓰고서 토탈할 겁니다. 네. 어?
나 전투 산타.
너 전투 산타라고?
예.
그게 뭐야?
전투 산타예요.
너 여기 벨트가 있는데 벨트를 왜 또 매?
저는 전투 산타입니다. 전투 산타.
아니 이런 거 혼자서 하셔야죠. 대표님 여기요.
이거
전투 산타 꺼져.
나 전투 산타.
너 벨트가 좀 이상한데?
전투 산타 벨트입니다.
어, 산타 벨트가 좀 이상한데?
호호호호호.
아무튼 여기 갑작스럽지만 잘 먹겠습니다.
아니 나만 작은 거 준 거 아니야?
아니 대표님 거 왜 이렇게 서 있어요? <laughs> 왜 이렇게 서 있어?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 거야? 끝까지 올라가겠네.
작은 거 준 거 아니야?
볼게.
지금 다 저 새끼 뭐하냐 이런 표정으로 다 봤다고.
그걸 이겨내야지, 큐피가. 너 유튜버 아니야?
나 아직 멀었다.
어? 그거 이겨내고서 어? 나 존나 혼자 놀아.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지. 재미가 없네, 재미가.
나 아직 멀었다. 385 실패했어.
뭐야, 여기서 이미 침 냄새가 나는데? 옛날에 안 이랬는데? 하위. 호호호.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야, 이게 엄청 들어가지?
아닌데? 아닌데?
<laughs> 그리고 이게 코를 막아가지고 이거 못해.
아닌데, 아닌데?
스쿼트 하다가 토할 뻔했네. 나 전투 산타.
아, 이거 귀엽다.
나 전투 산타.
잡아뜯어.
나 전투 산타.
내가 찍을게.
이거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여운이 입히자. 유민아, 여기 껴. 여기, 여기, 여기.
얘 빨리 껴.
나 전투 산타.
김밥 대존맛. 맞다, 여러분 지금 토탈 중이에요, 토탈.
내 건 내 거.
나 전투 산타.
야, 전산 빨리 해. 전투 산타 보여줘!
나 전투 산타.
왜 저래? 가자, 전투 산타! 전투 산타! 밀어! 아니, 다 했는데! 야, 다 했는데 그걸 안 되냐? 아, 전투 돼지 때문이야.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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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돼지들아! 조심해, 조심해! 코포는 전투 토끼. 모자 어디다 말할까?
나 코픈 산타. 전투하러 갑시다.
아, 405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하려고요.
아니야, 전투 산타!
먹길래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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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아무래도! 와!
전투 산타. 나 전투 산타.
왜 저래?
이지.
Are you okay?
나 전투 산타.
이게 바로 해.
진짜 왜 저래? 존나 꼴보기 싫네, 진짜.
전투 산타.
그러면
이지 키로.
11이니까.
쇄골에서 시작 안 했는데? 봤어요, 봤어요. 아니, 여기가 터졌다고요, 여기가.
어디 어디 어디?
아, 어디 찍으시는 거예요? 아유, 아유, 아유. 원래 PR이 몇이셨죠?
185입니다.
지금 이거 몇이에요?
156이요?
야, 185면은 웬만한 데드리프트 무게인걸? 이만 했는데.
운동 잘 되는 것 같은데 주목해줘가지고.
역시 관심을 받아야 돼. 나 전투산타.
바닥에 버려줘.
알겠습니다.
모여라.
너무 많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아니. 떨궈도 될걸요?
민규 몇이야?
178입니다.
해줘. 아이 아버지 DJ 킴. 됐어.
약간 자꾸
옳지. 쉬운.
너무 쉬운데?
아! 아, 민규 바로 해?
야, 아마 마지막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씨. 몇 파운드예요?
200, 200이요.
역시 이 모자의 파워인가?
네.
200 가즈아. 가자. 오시자! 아, 괴물다! 괴물다, 괴물! Give me the pen, thank you. 어딨어, 김민규? 그리고 200. 와, 200.
Shoulder press T. 여기까지 들고 머리 집어 넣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네요.
이렇게 집어 넣으면 그냥 올라가요, 이렇게.
저희 집 강아지가 그루밍 할 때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laughs>
들고 머리 넣어, 머리!
무릎 쓰지 마! 드랍해, 드랍해!
머리 넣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지.
45 바로 꽂아 되겠다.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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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다. 이거다.
나 처음 들어봤는데.
오, 잘한다. 여러분, 이거 무게 455? 455입니다.
빨리 웜업하고 오세요. 자전거 3m.
455. 도전. 나 전투산타.
본인이 생각해도 웃긴가 봄.
아, 쉣. 아.
부정 샀어. 안 돼, 우리 안 돼.
호, 다시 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아, 씨.
가자. 와, 다 왔어! 와! 아, 리얼 다 왔는데.
무겁다.
근데 허리 지대로 말렸죠? <laughs> 허리 지대로 말렸죠? 허리 뭐 거의 오징어급으로 말렸죠? 근데 한 45 정도면 괜찮지 않았을까, 그지?
아, 그니까요. 아, 아쉽다.
너무 뭐 욕심내셨네.
괜찮다, 내가 볼게. 가자, 이준.
가자. 오!
엥? 엥?
와, 걔도 미쳤다.
압도했다.
엥?
나도 하면 되잖아.
너 할 수 있어.
하면 되잖아.
근데 희준이 원투에 바로 성공했다. 김민규 보여줘!
기다려봐. 야, 너 왜 해가지고.
<laughs> 아니, 할 수 있어. 가자. 얼터 좋구요.
잠깐만, 다시 할게요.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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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냥 4, 4, 5 한 걸로 치면 안 돼요?
토탈에서 잘 나와야 돼. 6, 6, 7, 8, 9, 다리 모아서
허리가 너무 말려서 안 되겠더라.
9,
형님 도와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계속 잘 체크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 비슷해 보이지만
할 수 있어요? 하체. 뒤꿈치 들어.
허벅지 쓰는 뭐 데드가 아니라 복압하고 엉덩이, 허벅지 안쪽 골고루 다
자, 이렇게 토탈 마무리했습니다. 제 기록은요. 마지막에 죽을 뻔했네. 늘었나 보다. 늘었다, 늘었다. 스쿼트 405, shoulder 200, dead 435 했습니다.
못 일어나겠으면은 기다리시면은 찌부러지고요.
총 1040 했습니다. 이지.
꿇어서 나오시고 더 일어나는데
오늘 산타 컨셉으로 해서 좀 기록이 늘은 것 같아요. 다음에 내년에도 이 컨셉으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년에 큐바! 큐바! <laughs>
여러분, 큐피씨는 어쨌든 져버렸고요. 다음은 저랑 유민이 합니다.
아, 맛있다. 와, 야무지다.
나이스! 20분.
너는 뭐야? 난 전투 산타.
나? 나 전투토끼 리브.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네 글자로 줄여.
부러진 건 다시 고치면 돼.
아니, 네 글자로 줄여.
나 김밥 토끼.
오케이, 김밥토끼. 나 전투 산타. 김밥토끼 화이팅! 이지. 아픈 토끼 가자!
좋아! 들어가! 나이스!
다 왔어 이제.
나이스 아픈 토끼.
돼지 산타 왜 이렇게 바빠?
김밥 산타.
됐어! 일어나! 나이스!
모두가 지켜보고 있어.
아! 어!
나 전투 산타.
근데 확 앉았어.
나 전투 산타.
왜 저래? 털린 거 아니야? 어, 오케이.
복압 줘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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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너무 안 하잖아?
아니야, 앉았어, 앉았어. 여유 보소?
여기 클린 셔틀.
아니, 나 전투 산타.
아니, 너 클린 셔틀.
클린 산타.
<laughs> 클린 셔틀. 거친 숨소리.
이건 여기서 찍어야 제맛이지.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여기서 찍어야 제맛인데. 몇 번만 더 하면 안 돼?
아니, 무게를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도 숄더 프레스는 앞에서 찍어줘야 제맛이거든요.
다음 목입니다. 옳지. 뭐야, 나 쓴 거 아니야?
아, 못 찍었는데?
아니, 가는지. 여러분, 안 될 수 있어요. 저 85 처음 해보거든요.
괜찮습니다.
85입니다. 그녀의 PR 80. 두근두근두근. 밀었다.
85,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가자. 80.5. 대기하고. 레디? 옳지! 아니야, 아니야! 나도 머리 잡고 싶어.
자, 화이팅!
아, 저 새끼 좋아하네!
아니야, 할 수 있어. 웃지 마!
형 가! 머리, 머리, 머리!
아, 설렸다. 아까 했어야 돼.
저는 지금 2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여기 계세요? 저 노잼 인간이랑 같이 있지 마세요.
내가 락 걸어놨다.
내가 135. 야, 무거운데?
야, 그럼 숄더.
산타가 들어줄 거야.
아, 높이가 안 됐어. 일단 밀어.
밀어!
밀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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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저 머리 넣어봐. 일단 넣어봐. 좀만 더. 좀만 더. 공간 없어. 공간이 없어. 공간이 없어.
아니, 넣을 수가 없어, 머리를.
아니야. 일단 오야. 야, 자리가 안 나는데?
어디로 돌아갈지 모르.
야, 근데 웃겼어. 웃기긴 했어.
나 저렇게 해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씨, 머리 더, 머리 더, 머리 더, 머리 더, 머리 더, 머리 더! 그렇지. 아, 머리 제대로 넣었다, 이건. 아, 머리 넣어야 돼, 머리를. 아, 운동 끝?
시간이 없으니까.